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킴태비입니다. 처음에 장갑 먹자. 오케이. 맵은 바람맵이네요. 핫! 좋았어. 장갑 두개. 이앗! 아, 돈 나오지마. 제발 아이템 하나만 주세요. 나이스. 이앗! 나왔다. 좋아. 엑사이공. 뭐야 이 전기들은. 전기가 아무리 사기여도 안될걸 나한테. 옆에 달려야겠다. 안되겠다. 한번 세게 맞자. 잠깐만, 나 비에프 대검 먹어야 되는데. 나이스! 먹어버렸고. 일단 코고모한테 줄게요. 크리 칠십오 퍼센트. 좋아. 비에프 대검 먹어야 되는데. 아까 보니까 비에프 인기 없던데. 나까지 오겠지? 어? 와우, 먹었다. 아, 누굴 넣을까? 아니, 녹턴 가자, 녹턴. 자. <laughs> 오릴성이야? <laughs> 아니, 뭔데 오릴성이야? 아, 밀린다 얘들아. 코고무야 이래.
그렇지. 말파 한 방에 가고. <laughs> 일성이라서 이겼다 좀. 잠깐만, 레벨업 해주고 팔 렙까지 바로 가자. 이거. 그래서 장갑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아니다, 강철 네 마리. <laughs> 강철 네 마리 가자. 세 개인데 장갑.
Nope.
장갑.
Nope.
아? 장갑.
Nope.
아, 장갑이 안 나오누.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일단 대천사 만들어 줄게요, 코그모한테. 나이스. 가라 코그모. 와, 코그모 독침 개쎄. 한 방에 다 뒤지네. 독침! 한 번 더. 독침! 근데 진짜 세다. 좋았어. 나이스. 좀만 더 앞라인 좀만 더 버텨봐. 나이스. 애니 터졌고. 와, 코그모. 이게 코그모다. 잠깐만, 이러면은 이게 훨씬 더 좋겠다. Yes! Yes! 나왔어. 일단 먹었다. 완성했어. 이제 아이템. 이제 뽑기만 하면 돼. 뽑기만. 침묵검은 하나 만들어주면 좋으니까. 파쇄검 만들까 침묵검 만들까? 침묵이 낫겠다. 침묵 넣어주고. 고구마한테 한 명씩 죽어라. 아, 안돼 안돼. 독침. 아, 졌네. <clears throat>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좀만 더. 아, 브랜드 죽여야 되는데 왜 브랜드를 안 죽이냐? 아, 이거 신지도 나와야 되는데.
용광로보다 더 뜨겁.
아, 신지드 전멸했나? 어, 떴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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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드디어 완성시켰다. 드디어 완성시켰다. 일단 됐고, 애쉬보단 타릭을 넣고 딜량 한번 보자, 애들. <laughs> 아, 일단 나쁘지 않아. 럭스를 약간 딜러로 고용해야겠네, 이거. 럭스한테 이렇게 줘야겠다. 아, 좀 더 떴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 어, 이거 정찰 때만 걸리냐? 뭐야, 백십 계속. <laughs> 와, 백십 계속 다네? 잠깐만, 삼백육십에 사백 퍼센트니까 천사백사십. 데미지 천사백사십. 어, 라바돈. 라바돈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어, 라바돈 먹고. 일단 럭스에 넣어주고. 와, 이도 데미지 천이네. 제대 이성 뜨면 곤란하니까. 야, 방사능 신지드. <laughs> 어, 근, 어, 이겼다. 나이스. 아, 지는 줄 알았네. 크, 신지드 가라. 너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이야. 와. 아, 근데 지나? <laughs> 아, 지네.
바비큐 냄새가 나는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럭스 하나 나왔고.
뜨겁게.
아니구나. 피해량이 올라가네. <laughs> 신지드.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막 판타스틱하진 않네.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져라.
이제 럭스 이성만 띄우면 어떻게 좀 될 것 같은데.
<laughs> 좋아. 좋다, 좋다, 좋다. 아, 근데 브랜드를 못 잡네. 아, 까비. 아, 이게 뭔가 좀 아쉽다. 아, 이게 뭔가 좀 아쉽네. 안 돼! 안 돼! 수고하셨습니다.